뭐 하나 부탁하자. 어떤 여자가 휴대폰 주기로 했는데 안 준다. 네가 좀 받아주면 안 되겠냐?
늦은 밤 두 남자가 은밀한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다.
미안하다.
그런데
죽여줄까?
섬뜩한 말을 내뱉는 이 남자.
거 씨들 따들해! 아니, 진정하시고 가세요. 아, 아저씨 장난이라니까!
곧이어 가게를 피로 물들이고 마니 그의 정체는 바로 연쇄살인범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휴대폰 받으러 왔습니다.
사장님이 그냥 보냈어요?
회사의 치부를 몰래 찍었다는 여직원을 찾아온 이 사내 태수.
돈 얘기는 모르고 계시고요. 그냥 휴대폰만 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 문 닫으면 당신 죽어요.
그의 정체를 알 리 없는 여인은 협박을 무시하고 잠시 후 여인의 어린 동생 나리가 살해 현장을 목격하고 말죠. 문제의 휴대전화는 찾지 못한 채 소녀를 자신의 집으로 데려온 태수.
이렇게 하자. 너한테 기회를 줄게. 지금부터 넌 도망치는 거야. 내가 이 술을 다 마실 때까지. 대신 잡히면 죽는 거야. 만약에 네가 누군가에게 도움을 요청한다면 난 그 사람도 죽일 거야. 나보다 강한 사람을 만나. 내가 죽일 수 없는 사람.
아이에게 잔혹한 게임을 제안하니
시작.
죽을 힘을 다해 달리기 시작하는 나리.
밥 안 먹어?
한편 이곳에는 자매 단둘이 사는 외딴 집이 있었는데요.
나 따라갈 거야.
기숙사 들어간다고 했잖아.
내가 밥도 하고 빨래도 하고.
은정아. 내 평생에
그만 좀 해!
어딘지 평범해 보이지 않는 이 자매의 집으로 나리가 도망쳐옵니다. 이 집의 가장은 언니인 복순, 시장에서 채소를 팔아 동생 학비를 대는 그녀는
아저씨, 왜 연약한 사람들을 괴롭혀요? 아저씨 개요?
욕쟁이에다 모자란 행동으로 미친 여자라고 놀림받지만 정의감은 투철한 아가씨였죠. 다음 날 이 집에서 하룻밤을 보낸 나리는 자매들과 함께 경찰을 찾아가려는데
아, 체육복.
언니.
가고 있어!
복순이 잠시 집으로 돌아간 사이 아불싸 놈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동생에게 문제가 생긴 것을 직감한 복순은 뒤를 쫓기 시작하고 동생의 숨이 끊어지기 직전 태수에게 일격을 가하고 마니. 한편 간신히 동생을 구해낸 복순은 그녀를 두고 경찰서로 달려가는데
언니가 다시 살려줄게! 알았지?
이것이 또 화근이 되고 말죠. 경찰이 도착했을 때는 모든 게 끝난 상황. 게다가
얼굴이 어떻게 생겼어요?
잘, 잘생겼어요.
그녀의 상태가 영 못 믿어왔던 경찰도 그냥 돌아가 버립니다.
집에 가요.
집에 가요?
가서 이 밥 먹어요.
배 안 고파요!
그 시각 동생의 시신을 은신처로 가져온 태수는 무언가를 만들기 시작하니 누군가를 죽일 때마다 도자기를 만들어 피해자의 이름을 붙이는 사내. 한편 망연자실한 복순에게 구사일생으로 도망친 나리가 찾아오고
은정이 어디 갔어? 아, 어떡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 사람 찾을 수 있어?
마침내 동생의 복수를 위해 태수를 찾아 나섭니다.
가자.
언니!
놈이 집을 비운 틈에 내부로 숨어드는 복순.
언니! 복순 언니! 와요!
다급해진 그녀는 태수가 마실 물에 서둘러 약을 타기 시작하는데요. 잠시 후 계획대로 물을 마시려는 찰나 놈의 동물적인 육감이 번뜩입니다. 그런데 이런, 태수의 표적은 나리였던 것. 이제 꼼짝없이 덫에 걸려든 그때 소녀의 입에서 뜻밖의 말이 터져나옵니다.
핸드폰 어디 있는지 알아요!
가장 강하고 악한 적과 맞선 가장 약하고 어린 상대들. 누구의 도움도 기대할 수 없는 상황에서 과연 미치광이 여인의 순수한 광기는 괴물을 쓰러뜨릴 수 있을까요?